네, 믿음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칭찬받는 재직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집을 짓는 사람들은 집 짓는 기술이 있어야 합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은 돈을 버는 기술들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일을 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능력을, 이 하나님의 일을 온전케 하는 능력을 성령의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성령을 받으시기 전에는 이 공적인 일을 하지 않으셨어요. 마태복음 3장에 보게 되면 16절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세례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임하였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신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를 가셔서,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40일을 금식하고 그 후에 마침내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 공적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성령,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성령이 임하니까 내가 하나님 일을 했는데 가난한 자, 그리고 포로된 자, 그리고 눈먼 자, 그리고 눌린 자를 갖다 자유케 하기 위해서 성령의 능력에 기름 부음을 받고 사역을 하셔서 주의 은혜의 해를 말씀으로 선포하셨고, 실제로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자유케 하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자유케 했는데 그게 뭐냐? 성령의 능력이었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면서 착한 일을 행하셨고, 그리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12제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같이 사역하시면서 저들에게 능력을 주셨어요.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도 주셨고, 제어하는 능력도 주셨고, 병 고치는 능력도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사역은 볼품이 없었습니다. 왜 그랬느냐? 성령이 저들에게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예수님께서 함께 가자 그러시고 나와 함께 가서 기도하시자 그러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땅에 엎드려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릴 때 제자들은 멀찍이 떨어져서 졸며 잤다고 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그 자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하자고 데려갔는데 졸며 잤던 것을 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잠만 자던 베드로는 어떤 모습을 보였느냐 하면은요, 그날 밤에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어떻게 부인했느냐 하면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였어요. 그 다음에는 맹세하고 부인하였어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부인하였느냐 하면은 저주하며 맹세하여 부인하는 강도가 점점 세집니다. 얼마나 추합니까? 그가 내가 주를 위해 죽을지언정 이 목숨을 걸겠다고 했던 자가 예수님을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나 그분 모른다고 예수님 부인하셨어요. 그런데 그 일이 있은 후에 예수님께서 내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하신 말씀이 닭울음 소리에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으면 좀 달라져야 되잖아요. 말씀하시던 대로 예수님께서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부활의 주를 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혼자 가는 것도 아니고 제자들 데리고 물고기 잡으러 가자 그래가지고 물고기 잡으러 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제자는 성령이 없으니까 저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것을 보고 그리고 그들이 엠마오로 또 가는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 처량하고 무능하고 무력한 제자들이 약속하신 부활하실 때 하늘로 올려지는 것을 보고 저들이 깨닫습니다. 아, 주님의 말씀은 다 진실이구나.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고 그러시더니 진짜로 부활하셨네. 그래가지고 마지막 말씀을 붙잡습니다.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 기다려라. 그래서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로지 기도하였더니, 오로지 저들이 기도하였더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그들의 온 집에 가득하며 각 사람의 머리 위에 불의 혀 같은 것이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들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성령 받으니까 어떻게 됐느냐? 목숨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목숨 때문에 베드로가 예수님 세 번이나 부인했잖아요. 근데 그들이 목숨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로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느냐 그랬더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예수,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이 일을 행하며 그분의 능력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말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성령 받은 후에 복음 전하다가 공회에 붙잡히게 되고 매를 맞습니다. 사도행전 5장 40절에 보면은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매 맞아 보신 분들 얼마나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뭐 군대 갔다 온 저희 세대는 군대에서 좀 매 좀 맞아 봤습니다. 근데 매 맞이게 되면은요, 정말 자존감이 바닥을 칩니다. 정말 매 맞는 거 이거 비참한 거야. 근데 제자들이 성경을 보게 되면 채찍질 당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매 맞으면은 다시, 그러니까 마음이 상해가지고 복음 전하는 일 안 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뭐라 그러냐면, 이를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하게 여김을 기뻐하면서, 내가 예수 이름 때문에 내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다가 매를 맞았으니 이거는 기쁜 일이야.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걸 깨달은 거야. 그래서 기뻐하면서 저들이 공회를 떠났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서 매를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않았더니 그때의 제자들이 더 많아졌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많아지니까 이 섬김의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그들이 우리가 말씀을 제쳐놓고 말씀 사역을 제쳐놓고 공개, 곧 접대하는 것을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니 이제부터는 이를 위해서 일꾼을 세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그 일만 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기준을 정하고 일꾼을 세웠어요. 어떤 기준으로 일꾼 세웠느냐? 오늘 성경에 그 기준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이 일꾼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한 분 장로님께서 이제 연세가 많으셔서 정년이 지나셔서 은퇴를 하시니까 그래서 젊은 장로 한 사람 우리가 피택을 했고요. 안수집사 4분, 권사 7분, 그래서 이렇게 피택을 했어요. 근데 그들이 어떻게 세웠느냐? 너희 가운데서 택하라. 3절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너희 가운데서 택했습니다. 어떤 사람 택했느냐? 성령이 충만한 자. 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고 그랬는데 이게 성령 충만, 지혜 충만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자를 세웠어요. 근데 사실 이분들이 원래 성령 충만한 자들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들이 지금은 성령이 충만했어요. 어떻게 성령 충만했느냐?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면 베드로 사도가 말합니다. 첫 번째가 회개가 선행되어야 하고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리고 죄 사함을 받게 되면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선물, 성령의 은사, 이 모든 것을 받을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비워져야 돼요. 비워져야 채워지는, 그게 원리입니다. <coughs> D.L. 무디라고 하는 유명한 설교자가 있었어요. 근데 이 무디 선생이 이 청중이 많은 가운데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 컵 안에는 공기가 들어 있습니다. 이거를 이 안에 있는 공기를 빼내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기계로 다 공기를 압축해서 뽑아내면 되지 않습니까? 뭐 등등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무디 선생님께서 여기다가 컵에다가 물을 부었어요. 물을 부니까 그게 공기가 다 빠지는 거야. 근데 물을 가득 채우는 것과 같은 것, 그게 성령의 충만함이에요. 우리 속에 성령의 충만함이 있을 때 우리가 능력의 덧입힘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범한 사람이잖아요. 평범한 사람이 비범한 능력의 덧입힘을 받는 비결이 뭐냐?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거야. 그러면 이 무능했던 자들이 유력한 자가 되고 이 비굴했던 자들이 담대한 자들로 변화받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성령 충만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누가복음 11장에 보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 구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거는 주님이 제자들이 같이 공생애를 하실 때 하셨던 말씀이에요. 그런데 정말로 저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썼더니 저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였어요. 한 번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 4장에 보게 되면 저들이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소리 높여 부르짖었어요. 그랬더니 빌기를 다함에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기도하였더니, 비는 게 기도예요. 하나님 앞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상계동에 있는 성서대학교를 다녔어요. 근데 거기 설립자가 강태국 박사라는 분이신데, 그분이 이제 미국의 밥 존스 University라는 데 가서 공부를 하고 오신 분이에요. 근데 거기가 근본주의 신학이에요. 그러니까 그 근본주의 신학을 배경으로 해서 그걸 fundamentalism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성경을 자구적으로 해석하는 거야. 이게 거기서는 방언을 인정하질 않아요. 그럼 뭘 얘기를 하느냐면은 이 방언을 성경을 봐라. 그게 완전한 이국어지, 요즘 우리 한국에서 얘기하는 랄랄랄라 하는 그런 따따따따 하는 그런 방언을 인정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교육을 받다 보니까 목회를 하면서도 그 영향을 받았어요. 근데 제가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아, 이게 아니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성경을 좀 찾아보면서 했는데, 한국교회 정황을 살펴보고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14장의 방언에 관한 이야기를 살펴봤어요. 그리고 실제로 순복음교회 목사를 만나서 좀 얘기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그런 방언도 있지만은 이런 방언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들은 이야기가 있는데, 박윤선 박사라고 있어요. 근데 그 양반이 이제 그 어른께서 이제 한국 교회가 그 오순절 계통의 교회가 방언으로 논쟁이 있을 때 그분이 제자들이 찾아가서 얘기를 했어요. 조용기 목사가 얘기하는 이 방언이 어떻게 된 건지 좀 말씀 좀 해주시라. 우리가 이걸 인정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근데 만약에 그 박윤선 박사가 그걸 저거는 가짜 방언이다 만약에 그랬으면 조용기 목사가 목회했던 순복음교회나 오순절교회는 엄청난 타격을 받았을 거예요. 근데 이분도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 그분이 제자들에게 하나님께 내가 그 방언을 구해보겠다. 내게 그걸 주신다면은 내가 이거 인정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랬어요. 그리고 그분이 한 달을 기도하셨는데 그분이 오순절 계통의 교회들이 하는 그 방언을 받았어요. 내가 하나님께 구하였더니 내게도 그 방언을 주셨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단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제가 그 얘기까지 듣고 그러면 나도 구해보자. 하나님 앞에 구했어요. 근데 워낙에 이게 밑바탕이 근본주의 신학의 바탕에 깔려 있으니까 잘 되지 않았어요. 근데 기도를 하는데 어느 날 뭐 이게 바람 소리가 막 들리고 그러는 거야. 그리고 이게 혀가 이상해지고 그래서 이거 왜 이래, 내가 이거 이상현상이 생겼나 보고 나 그럼 멈췄어요. 근데 그때 내가 그냥 맡겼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한 그런 지식이 미천하다 보니까 그러질 못했어요. 그 후에 제가 하나님 앞에 우리 시골 교회가 부흥회를 했는데, 그때 하나님 앞에 내가 힘들게 사는 한 아이가 있어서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날 하나님의 성령이 저를 감싸면서 방언이 튀어나왔어요. 아, 이거 진짜구나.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더 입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뿐 아니라 제 아내도, 우리 집사람도 합동 측에서만 신앙생활했으니까. 그래서 이게 부부가 같이 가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집회 모시고 다니고 그러면서 옆에서 기도하고 그랬는데 어느 날 자기도 방언 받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방언과 방언이 곧 성령 충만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방언 받은 사람들의 상당수가 성령의 충만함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받아도 좋고 안 받아도 좋지만 제가 보기엔 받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방언 받기를 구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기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을 일꾼으로 택했느냐? 지혜가 충만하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혜가 충만한 사람. 이 지혜가 어떤 지혜냐? 공부해서 얻는 지혜가 아니에요. 이 지혜는 학문을 통해서 얻는 거 아닙니다. 교회는 학위를 요구하지 않아요. 이 지혜는 야고보 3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지혜의 온유함으로. 지혜가 이게 어떤 지혜냐? 온유한 마음이 기본 베이스로 있는 지혜예요. 이 학문이 많아도 성경을 보면 14절에 너희 마음속에 독한 다툼과 시험이 있으면, 그러니까 이런 지혜는 안 된다는, 독한 마음이 있는 이런 지혜 안 되고, 진리를 거스려 거짓말하는 지혜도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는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이런 지혜는 어떤 지혜예요? 그러니까 세상 정치권의 지혜죠. 이런 지혜는 교회에 있으면 안 돼. 이건 가짜 지혜예요. 이 성경이 말씀하는 집사의 직분을 잘한, 제직의 직분을 잘할 지혜는 어떤 거냐? 이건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 3장 17절에 이걸 잘 봐야 됩니다. 여기 두 가지, 일곱 가지를 얘기를 하는데 두 가지는 없어야 할 것이고 편변과 거짓은 없어야 하고, 다섯 가지. 첫째는 제가 한번 여러분들이 성결하고 하십시오. 첫째는 다음에는 화평하고, 셋째는 관용하고, 넷째는 양선하고, 다섯째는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한 이 지혜가 진짜 지혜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로 이걸 뭘 하느냐? 교회를 화평하게 하는 교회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지혜는 화평으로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두게 됨을 말씀합니다. 그러면 지혜가 부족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지혜가 부족하거든 야고보 장로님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지혜가 부족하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지혜는 하나님께 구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셨어요? 지혜. 근데 지혜가, 성경은 지혜라고만 말하지 아니하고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이에요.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시는 거야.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지혜로운 인생이 되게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믿음이 충만, 세 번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사람, 충만한 것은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야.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6장 5절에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다는 말은 믿음 충만, 성령 충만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 충만한 사람. 믿음의 근거가 뭐냐 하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야. 이 믿음의 말씀을, 이 말씀을 잘 믿는 사람들이 좋은 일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은 일꾼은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되는 그 말씀을 잘 믿어야 돼요. 이게 믿음의 말씀이 우리 속에 충만하게 되면 그 사람 속에서는 뭐가 나오느냐? 믿음의 말들이 튀어나오고 믿음의 말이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믿음의 말을 하는데 이 믿음이 없으면은 믿음의 말을 못해요. 그러니까 믿음의 말을 하려면 말씀을 굳게 신뢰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자, 이런 초대교회 일꾼들, 재직들은 어떤 것이 있었느냐? 칭찬을 받았어요. 칭찬. 우리는 늘 자기를 돌아봐야 돼요. 내가 칭찬을 받는가 비난을 받는가 해가지고 내가 비난받는 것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내가 칭찬받는 일꾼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면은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구함을 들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칭찬받는 일꾼을 되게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믿음 충만, 또 말씀 충만, 성령 충만. 자, 띄워보세요. 네, 믿음 충만, 말씀 충만은 믿음 충만, 성령 충만, 지혜 충만, 말씀 충만. 말씀 충만이 성경에 또 다른 곳에 나와요. 근데 지혜 충만 하나 추가를 하세요. 거기다가 이따가 기도할 때 이 네 가지를 띄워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시면서 하나님, 내가 믿음이 충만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말씀이 충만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성령이 충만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지혜가 충만한 자가 되게 해달라고 구하면은 내가 충만한 자가 되고 교회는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고 수가 더 많아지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